지호불이야. 응. 멍, 맘, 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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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그 다음 볼까? <gasps> 오! 와, 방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구나. 기중기가 양말만 치우면 되네. 이제 우리 외출하자. 곰돌이. 곰돌이. 바지 안 입었어. 지호도 안 입고, 곰돌이도 안 입었나. 괜찮다. 우와, 바구니에 다 담아놨네. 청소차 보인다. 맞지? 기중기도 그게 담을 거야. 공은 어디 올렸지? 큐브. 위에 올렸어. 맞았어요. 달력도 있고요. 의자도 있고 책상도 있어요. 사진도 있어요. 누구 사진이야? 지호 사진도 있어요. 책상에 연필도 있네요. 응? 책상에 스탠드 불도 있어요. 그랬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옮겨주자고? 이 바구니를 어디로? 책상 위로. 무거워. 아, 무거워. 차가 이렇게나 많이 들었는데. 좀 들어봐. 아, 무거워. 바닥에 내려놓자. <laughs> 안에 문 바깥에. 자, 이제 우리 외출하자 하니까 이제 문 열고 바깥으로 나가야지. 엄마랑 나갔다. <gasps> 나오니까 온갖 차들이 다 다니고 있네. 승합차. 엄마랑 배웠잖아. 승합차. 응. 이거 공사장이네. 삽차. 응.
삽차. 승합차.
승합차.
그래, 승합차.
응.
뿌뿌차, 청소차, 청소차.
청소차. 와, 와, 와. 여기 다였다. 괜찮다. 청소차 청소하면서 간다. 치치치치치. 삐뽀삐뽀 다 달려있네. 머리에. 맞지? 삐뽀삐뽀 없는 차 있나? 응?